예쁜, 어, 귀신 아저씨다.
어, 너 귀신이 뭐야, 이.
어, 아, 귀신 아저씨.
아이고, 어,
잘 지냈어요? 잘 지냈어요?
어, 미리 전화 좀 하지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우리 고은이.
아니, 어떻게 오셨어요?
이쁘네. 서산에 촬영 있다고 이렇게 방금
할아버지, 할아버지.
아, 진짜? 어머나, 어머나,
우리 저기 외할아버지의 절친, 제일 친하신 분.
제 아들들.
오, 아빠 닮았네.
아이고.
저기 아빠 닮았다. 얘가.
아, 그래요, 그래요?
어.
우리 막내, 송이. 어, 근데 어떻게 여기 왔는데 또 이렇게 오셨대?
근데- 아, 고은아.
어머나. 네네.
애들 셋이나 낳고 얼굴이 그대로네. 응? 옛날 얼굴 그대로네.
우리 장, 장례식 때 뵙고.
어.
앉으세요, 앉으세요. 일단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앉으세요.
너무 인상 깊은 거야, 귀신.
어, 우리 아빠 친구분들. 네, 아까 전에 제가 아빠 산소도 갔다 왔는데 엄마 얘기에 따르면 은민 오빠, 저희 오빠.
어. 어. 어.
돌잔치 때 아빠가 안 왔대요.
어.
돌잔치 때 아빠가 안 왔대요.
어, 그랬어?
그때 삼촌들이랑 있었던 거예요.
이거는 아니, 아니 우리 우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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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이 안 나.
자, 잠깐만.
우리도 왜 몰라.
제가 맹세하는데 귀신 아저씨는 무조건 같이 계셨어. <laughs> 무조건이야.
나하고
이 친구가 나쁜 친구야. 그래.
아, 너무 웃기다.
어, 그래서 여기 사진을 내가 옛날 추억 때문에
예, 예, 예. 와, 이거 이거야 너무 귀하다.
웬일이야, 웬일이야.
이거 다 가지고 왔어. 아빠랑 찍은 그때 여기 고은이하고 김덕수 그림에.
대박, 대박. 돌려보자, 돌려보자. 왜, 왜, 왜? 왜, 왜, 왜?
거기 아빠가 네 옆에 있거든.
송이, 소라.
뭐야?
이게 엄마야.
불안 청년도
이게 엄마야?
어, 야, 너네 그러네.
아,
너네 닮아.
요거에 내가 그 후원의 밤, 응? 후원의 밤을 있잖아. 바른 기호를 빕니다. 정후에 이제 내가 이제 이거 보면은 참 지금도 눈물 나.
이때가
아.
할아버지 누워 계시고.
네가 히체 몰고 왔잖아.
음, 맞아요. 살아생전 직전에.
여기 고은이가 휘체 몰고 그렇게 왔을 때.
음, 아빠 거의 살아생전에.
그날 다 울었다.
엄마, 아빠 잘 들어.
아우.
고은이가 그날 다 울었다. 보면은 눈.
때문에.
이런, 이렇게 끈끈한 친구들이 별로 없고, 이게 이 정도까지 그냥 뭐. 아, 내가 너무 인상 깊었던 게 이제 장인어른 장례식 때 잠깐 자리 좀 비켜주겠나 해서 이제 자리를 비켜드리고, 보자! 그러더니 펑펑 우시면서 내가 그 모습 보고, 와, 내가 만약에 하늘나라로 가면 날 위해서 웃어, 어? 울어줄 수 있는 이런 친구가 있을까? 이렇게 생각했다니까? 너무, 너무 강렬했어, 인상이.
여보 그 근식 오빠 같은 그런 친구.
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? 하늘나라로 가면 날 위해서 웃어, 어? 울어줄 수 있는 이런 친구가 있을까? 이렇게 생각했다니까?
아이고 이쁘다.
너무, 너무 강렬했어, 인상이.
아이고 이렇게. 아, 아저씨 어때?
그날 나랑 소주 엄청 드셨잖아.
귀신? 응?
내가 내 말씀 좀 서운해서 상황을
예, 할아버지.
예, 예, 예.
내가 좀
응, 나 할아버지.
그때부터 그냥
할아버지야.
별이 아빠랑 귀신이 친구랑.